항상 보여드린 그림, 여러분들이 마음이 약간의 불안할 때 보여드리는 그림인데 S&P 500 지수가 우리가 금융위기 이후에 5% 이상 급락했을 때 했을 적이 지금까지 23번 있었습니다. 보시면 쭉 있거든요.
2009년이에요. 2009년.
예, 2009년 이후부터, 예, 그렇죠. 금융위기 이후에 이제 회복할 때부터 보시면 23번 동안에 5% 이상 급락했던 적이 다 있는데요. 최근에 보시게 되면 4분기에 뭐가 있었습니까? 아시겠지만 금리가 인상된다. 그 다음에 중국의 어떤 경기에 대한 문제, 또 한 가지는 뭐 당연히 무역 분쟁에 대한 문제도 있었고요. 주택 지표가 또 안 좋았던 것도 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 보게 되면 그걸 다 뚫고 올라온 게 현재 미국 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빠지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죠. 또 여기서 뭐가 없냐면 여러분 다 잘 보시면 실적을 건드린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실적이 좋아지면 사실 시간이 언제인지 모르지만 반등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괴로워하지 마시고요. 과거에도 이런 적이 있었구나라고 좀 보시면서 뭔가 좀 유연하게 대처하시라고 제가 보여드린 그림이니까요. 요 그림을 한번 잘 이렇게 캡처해갖고 나중에 보시면서 제가 요 그림을 보여드리면 대부분 분들이 아 진짜 이렇게 많이 빠졌냐고 시장이 23번이나 빠졌던 적이 있냐고 물어보시는데요. 네, 맞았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이 지금까지 올라온 거 한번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10년 동안에 5% 이상 조정이 31번?
네. 23번.
23번.
네.
그것도 이제 표를 하나 붙여놓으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제가 이럴 때마다 항상 우리 회원분들한테 똑같은 걸 매번 저희가 포스팅해드린 그림인데요. 이거 하여튼 1896년부터 2016년까지, 뭐 지금 이전에 빠졌지만 그게 무슨 상관없잖아요. 이게 별의별 일을 2001년에 한 번씩의 가장 큰 사건을 여기 조그맣게 조그맣게 적어놓은 그림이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그림을 그냥 표시, 프린트해서 갖고 전기에 프린트해서 책상에 끼워놓거나 붙여놓으셔갖고 결국 이런 일 저런 일이 있었더라도 올라갔다. 예, 라는 걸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이거는 제가 다시 말하지만 그 쪽팔림의 차트, Chart of Shame이라고 지금 여러분들이 구글에 쳐보세요.
네.
Chart of Shame. 그러니까 shame이 창피하다는 Chart of Shame이 딱 나오는 그림인데요.
네, 네.
이게 2012년부터 2018년까지 작년 여름까지 수많은 유명한 애들이 다 얘기했던 거야. 시장이 좆된다고.
그렇죠.
이래서 좆될 거다. 이래서 좆될 거라. 뭐 여기 보시면 폴 파머 이런 것도 유명한 친구는 50%가 떨어질 것이다. 그리고 모건 스탠리가 또 떨어진다 얘기하고 여기 군드라우드가 망한다 얘기하고 뭐 이런 게 수도 없이 많이 있어요. 마크파버. 요즘 또 마크파버 좀 약간 조용하네요.
네, 조용하죠. 네.
네. 근데 마크파버가 2013년 8월 8일에도 Stocks to end the year 그 앞으로 남은 무슨 4개월 동안에 주가가 20% 떨어지긴 그 다음에 또 20% 또 올라갔거든요, 지금. <laughs> 이런 수도 없이 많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늘 말씀드리지만 장기적으로 보셔야죠. 단기적으로 뭐 누구 때문에 누가 안 된다고 해서 하지 마. 저는 그런 거는 이것도 하나 좀 프린트 하셔갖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결국은 그 다음 그림은 이거잖아요. 저희가 결국은 주식이란 게 한국도 마찬가지, 미국도 마찬가지, 어느 나라도 마찬가지. 결국은 주식은 이익 때문에 가는 거 아닙니까? 이익이 올라가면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짧은 것도 아니고 90년의 차트입니다, 본부장님.
그렇죠. 어,
90년 동안에 이건 이제 작년 말까지만 그림인데요.
예.
말까지인데 이게 지금 요거 있잖아요. 실제로 보면 빨간색이죠, 빨간색.
예, 빨간색.
예. 오렌지색은 주당 이익이고, 여기 보시면 파란색이 주가인데요.
예, 예.
결국 같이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1990년에 급락할 때 보면 그 무초장형 갖고, 2008년에 요게 때 할 때 보면 훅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고 회복하고, 2016년에 약간 earning recession 때 떨어졌다 다시 올라가고, 예, 뭐 이런 거잖아요, 지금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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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좀 큰, 그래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실 때 결국은 이익이 올라가면 주가 올라가는 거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익이 떨어지면 주가는 떨어지는 거잖아요.
음,
근데 보시면 그 다음 그림은 이제 최근에 10년 동안의 그림이거든요.
그렇죠.
최근에 10년 동안의 그림. 지금 보시면 지금 파란 까만 선이 이익선이잖아요.
어, 네, 그렇죠.
이익이 지금 보시면 1분기에 지금 마이너스 우려가 많았잖아요.
네, 그렇죠.
예. 좀 잠시 후에 말씀드렸지만 1분기도 지금 플러스 날 가능성이 아주 커져 있거든요.
예,
예. 그리고 지금 여러 번 보여드렸다시피 하반기부터 해갖고 완전히 또 돌아왔으면서 내년에 다 두 자릿수 이익이 나는 거잖아요, 지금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내년도 주당이익이 S&P 500이 180달러 넘을 거라고 다들 얘기하고 있는 와중에 이거는 지금 주가는 지금 올라갔다 지금 쉬고 올라갔다 했는데 결국 지금 올라가는 그런 그림으로 전 생각을 하죠. 그래서 물론 하루하루를 어떻게 맞추겠습니까? 아무도 모르는 거죠. 이거 지난주 수요일 날인가 한번 강의했는데 오늘 다시 설명드리는 이유는 진짜 다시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예, 예,
<laughs> 그래서 왜냐하면 우리가 여러 번 골드만삭스 해갖고 결국은 포트폴리오가 중요하고 타이밍하는 time the market 하는 거 진짜 의미가 없다는 거를 그거는 3, 4%밖에 안 된다는 얘기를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주식하시는 분들은 정말 장기적으로 오랫동안 안 하신 분들은 그런 말을 아이 저 뭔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주식은 잘 싸게 샀다가 비싸게 팔고 뭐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음, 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쉽게 하는 게 그럼을 통해서 주식수를 늘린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저는 솔직히 그렇게 해서 주식수를 늘린 사람은 만난 적이 없어요.
맞아요. 예,
<laughs> 그건 좀 아닌 것 같고요. 하여튼 뭐 각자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제가 한 것이 아니라 이거는 물론 이제 Visual Capitalist에서 만들었지만 요 뒤에 보면 누가 어떤 그 리서치에서 만든 건 아니고 이거는 계산기만 있으면 하는 거니까 엑셀만 있으면 하는 건데요.
그렇죠.
이게 1977년부터요. 그 다음에 40년 동안에 이 세 남매가 매달 매년 10,000불씩 투자를 했어요. 10,000달러씩.
음, 예,
세 남매네요. 세 남매. 제이는 어떻게 했냐면요. 제이는 어떻게 했냐면 그냥 무식하게 매년 1월 달에 사갖고 30일까지 계속 쭉 그냥 갖고 있어요. 쭉.
음, 음,
네, 쭉 갖고 있었어요. 쭉 갖고 있었고요. 실제로 보면 잭은요. 실제로 보면 뭘 어떻게 했어요? 여기 보시면 잘 눈이 나쁘잖아요. 보이죠?
아, 이거 잭이 그랬고요. 잭이 그랬고요. 잭이 이제 매년 해갖고 1년 동안 첫날 사서 끝날 팔았고, 존은 어떻게 했냐면 운이 없어갖고 제일 비싼 날, 비싼 날 팔, 뭐라 그래서, 뭐라 그래. 싼 날 팔고 비싼 날 산 거예요.
음, 네,
매년. 이렇게 해서 찾아봤더니, 제인 있죠, 제인.
예,
제인이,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 제일 싸게 사고 제일 비싸게 파네. 아까 말을 잘못했는데, 제인은 똑똑해갖고 1년 중에 제일 싼 날 사고 제일 비싼 날 팔았어.
음,
네? 그렇다는 사람이 40년 동안 해봤더니, 40년 동안 해봤더니, 그 결과가 매년 1만 달러씩 했더니, 제인은 434만 달러가 됐네.
어,
잭은 411만 달러가 됐어.
음,
존도 350만 달러가 됐어. 잘못했지만. 왜냐하면 미국 시장이 계속 좋았기 때문에.
예.
근데 문제는 기똥차게 제일 저점에서 하고 비싸게 판 사람이나 1년 동안 계속 처음에 사갖고 말에 판 사람이랑 차이가 별로 안 난다는 거예요. 연평균 차이가.
그러네요. 퍼펙트하고 푸어한데 뭐 차이가 별로 없는데요?
네. 별로 차이가 없는 거예요.
예, 예,
요 8.8은 차이가 나지만 그냥 1년 동안 꾸준히 갖고 간 9.1이나 제일 저점에서 하나 비싸게 저점에서 샀다가 비싸게 판 이 제인이랑 스트레스 엄청 받았고 이거는 확률을 찾기가 쉽지 않잖아요.
예. 그렇죠.
최저점을 자기가 어떻게 알고 최고점을 어떻게 알아.
예, 예, 그렇죠.
그렇지만 그렇게 했다, 성공했다고 치더라도 차이가 안 난다는 얘기예요, 지금요. 그래서 결국은 꾸준하게 갖고 간 놈이 장땡이었다는 거죠. 다만 미국 시장이 강했기, 미국 시장이 주가가 이익이 앞서 말씀드린 꾸준히 늘어났기 때문에 됐죠. 한국은 이렇지도 않아.
음,
한국은 이익이 안 늘어나고 주가가 덜렁덜렁 하기 때문에 재미없지만 이런 거죠.
음,
그래서 이게 보시면 이런 거죠. 실제로 보면 아까 말씀드린 제인이 아주 조금만 차이가 났다는 조금만 차이.
음,
그래서 큰 차이가 없다는 거죠. 미친 듯이 타이밍을 잘하는 사람이나 그냥 꾸준하게 갖고 있는 차이가 없다는 거죠.
어, 그러네요.
이거는 선택을 하셔야죠. 그래갖고 나는 그 차이를 이기기 위해서는 진짜 미친 듯이 제일 고점을 팔고 저점에 사고 고점 팔고 저점. 그럼 하겠다는 사람을 말릴 수는 없잖아요. 해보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해보라 그러죠. 큰 차이 없다는
근데 이게 약간 그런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그 제가 차를 주로 길이 밀릴 때 많이 끌고 다니는데 막 길이 밀릴 때 막 엄청나게 막 이렇게 요리조리 가는 분이 있잖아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열심히 막 진짜 막 딱 잡고 핸들을 어떤 분은 그냥 편안하게 한쪽 그냥 차선만 밀리든 말든 타고 가시는 분이 계시는데 결국 가서 보면 다 만나더라고요. 비슷한 시간에 엄청 열심히 하신 분이나 여유 있게 가신 분이나 그러니까 약간의 그런 약간 흡사한 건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보기에 조금 더 빨리 가기 위해서 조금 더 빨리 가고 조금 더 먹기 위해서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얼마나 많이 또 마음을 졸이고 긴장하겠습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네.
그러니까 그런 걸 비교한다 그러면 먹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그리고 비용도 많이 들고. 네. 비용도 들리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사실 보면 이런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현실적이지 않다 그럴 수 있잖아요.
예,
무슨, 계산만 그런다 그래서 조금 더 현실적인 얘기를 해드려요.
예,
조금 더 현실적인 얘기요. 이것도 똑같이 20년 동안에 이거는 비모에서 증권사에서 이렇게 통계를 갖고 만든 거예요. 20년 동안 있죠.
네.
20년 동안. 그러니까 20년이니까 1998년부터 1997년, 그러니까 1999년 1월부터 2018년 12월 31일까지. 그러니까 딱 보시면 닷컴 버블 전부터 해갖고요.
네.
작년 말까지 20년 동안의 주가를 보는 거예요. 20년 동안. 그러면 20년 동안 해갖고 100만 불을 20년 동안 그냥 가만히 투자했어. 1999년 1월에 샀어요.
네.
잘 들으셔야 돼요.
네.
잘 들으시면 여기 보시면 20년 동안에 298만 7천 불이 됐어요.
음.
S&P가.
네.
그래서 연평균은 5.63%가 났어요. 근데 이게 보면 많은 분들이 5.63% 별거 아니라고 보지만 말씀드렸던 두 번의 위기, 닷컴 버블이 있었고요.
음.
그리고 리만 사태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걸 다 고려해서 S&P 보더라도 연평균 5%가 낮다는 거예요. 어찌됐건 결론으로.
음.
예. 근데 잘 들으셔야 돼요. 최근에 그 20년 동안에 제일 좋았던 열흘의 수익률 있죠. 열흘의 수익률을 빼면, 열흘의 수익률을 빼면 연평균 수익률이 2%로 줄고 100만 불이 고작 149만 불밖에 안 남았어요.
음. 그러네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예, 그러네요.
무슨 이유가 됐건 간에.
음.
두 번, 이게, 요 까만 선은 최근 20년 동안에 가장 좋았던 20일 날 동안 내가 주식이 없었어. 무슨 이유가 됐건 간에. 위험해서 안 했건 너무 고점이 돼서 팔건 뭐 이랬을 거 아니에요, 지금요. 많이 떨어, 겁나 팔건.
예, 그렇죠.
그러니까 20일 동안 없었다 그러면 주식이 오히려 93만 불밖에 안 남았고 오히려 마이너스 0.34% 연평균 마이너스가 났어요.
음.
이 사람은 가장 좋았던 50일을 주식이 없었어.
음.
아, 팔고 사고 하면 없었어, 그날. 뭐 위험해 됐건 어떻게 됐건 여행을 갔건 어떻게 됐건. 근데 운이 없어서 연평 제일 좋았던 50날이 없었으면 연평균 마이너스 5%고 100만 불은 30만 불밖에 안 남았죠.
음.
무슨 얘기냐면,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타이밍을 재는 분들이 문제는 항상 아까 얘기했지만 퍼펙트할 수가 없잖아요. 여기서 보는 것처럼 잠깐 동안에 좀 장이 좋았을 때만 빠져나와 버리면 수익이 많이 차이가 나니까 이런 거 사실 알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사실 개인분들은 그냥 여기서 보여준 거 똑같은 거죠. 그냥 가지고 가는 게 낫지 않겠냐.
예.
잘 모르면. 그게 가장 나은 방법이기도 하고요. 보신 것처럼.
그래서 그거에 관한 얘기를 워낙 여러 번 많이 해드렸지만 그게 바로 책 제목에 써 있잖아요. 존 보글의 마지막 유작인 Stay the Course가잖아요. 딱 그러잖아요. 그냥 계속 있으란 얘기잖아요.
네.
포트폴리오를 잘 해갖고 있으란 얘기죠.
네.
예, 그 S&P 500이 됐건 뭐가 됐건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이 얘기 좀 잠깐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참 요거 있죠. 디즈니인데, 디즈니. 이게 참, 우리 이벤트가 50 몇 분 안 남았다며 이제요.
디즈니요. 예, 디즈니.
어저께 나한테 얘기했잖아요.
옷이 <clears throat> 저희 그 한 게 얼마 안 남았고 제가 이제 1차로 곧 배송을 시작하려고 그러는데 너무 많이 해주셔갖고 옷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디즈니. 네.
근데
일요일까지잖아요. 일요일까지 문제는.
이제 1월까지죠. 저희도 트럼프 코스프레 하겠습니다.
이틀밖에 안 남았어.
저희도 자정을 넘기면 <laughs> 일요일 자정을 넘기면 더 이상 이걸 행사를 진행하지 않겠습니다.
네.
우리 무역 관세 매기듯이.
네.
그래서 하실 분들은 빨리 서둘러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뭐 무한 저희가 옷 파는 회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ETF 강의만 듣는 것도 좋은데 많은 분들이 요번에 사실 이제 5월이 가정의 달이다 보니까 가정의 달에 뭔가 줄 게 없는데 마침 요 티를 하고 싶은 분이 많아갖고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희가 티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딱 지금 얼마 남았죠?
네.
내일이죠. 내일 일요일 자정까지만 할 거니까요. 그 안에 들어오신 분만 하고 그 다음에 내릴 겁니다. 내릴 거니까 그 안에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왼쪽은 그냥 국내용 32,000원은, 오른쪽이 40,000원은 해외용인데 해외에서도 한 20% 정도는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선 티 구입 후 디즈니 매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의외 많으셔갖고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왜냐면 다 뭐 디즈니 주식을 매수하신 분들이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분들 계시죠. 근데 일단은 디즈니 주식에 관심 안 갖다가 이 티 때문에 또 관심을 갖는 분이 계시는데 자녀분들 이런 분을 위해서 한번 관심을 가지라고 좀 말씀드립니다.
요 안에 나온 그림이 딱 그 옷이죠.
<clears throat> 네, 맞습니다.
티셔츠예요. 그림이죠. 그림.
이게 그 주권인데요.
네. 아, 그 다음에 그림이 있네. 네, 그 다음에 있네.
제가 이번에 시범적으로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한번 실물로. 시범적으로 흰 티에 지금 로고가 있는데 검은색에 이걸 넣고요. 넣어봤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고급 티에, 그러니까 나이키나 뭐 언더아머에 한번 넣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일단 만들어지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여러 가지 시도를 해갖고 이건 팔려는 게 아니고 왜 그럼 뭐 검은색 왜 하냐, 나이키 왜 박냐 이게 아니고 저희가 앞으로 이제 10,000 구독자 많이 되면 뭔가 또 행사를 하지 않습니까? 그때 선물로 드리려고 한번 해보는 거기 때문에 다양하게 만들어갖고요. 우리 디즈니 주식을 사랑하시는 분들한테 선물을 드릴 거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요거는 이제 자정까지 끝나니까요. 서둘러서 오늘하고 내일 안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다 댁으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렇게 해서 말씀드리고 잠깐 좀 교수님 잠깐 쉴까요?
아, 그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인데, 10,000명 이벤트 준비 좀 하고 계세요?
아, 만. 아, 이거?
네.
예, 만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 이벤트는요, 저희 식구가 다 모이는 자리 하나 마련해갖고 오프라인으로. 그러니까,
아, 진짜, 뭐, 저도 모르게 뭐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예, 준비하는 게 있습니다. 다 모여서 약간의 뭔가 좀, 즐길 수 있는 편안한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이벤트죠. 이벤트 저도 같이 모여갖고 우리가 그동안 만들었던 컨텐츠 뭐 책도 있는데요.
네.
제가 책이 좀 없네요, 옆에. 저희가 만들었던 책도 같이 좀 공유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컨텐츠도 같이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잠깐이지만 어떤 뭐 시장에 어떤 팁을 줄 수 있는 그런 것도 해서 우리 교수님은 안타깝지만 지금 멀리 계시니까요. 교수님은 빼고 하는데 교수님을 제가 원격으로 연결해서 같이 할 수 있는 것까지, 예, 제가 귀찮게 해드릴 거니까 조금만 그냥 대기하시면 됩니다, 교수님은.
네, 진짜. 아, 하여튼, 곧 10,000명이 곧 될 것 같은데, 10,000명에서 제가 보기에 그 다음에 2만 명은 안 되거든요.
네.
불가능하기 때문에, 10,000명은 좀, 성대하게 뭔가 그 축제장으로 한번 하시면 좋겠고, 나오면 이렇게, 곧 공개하셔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아, 불가능합니까? 네.
예, 예, 예.
예, 제가 다음 주 중에 한번 윤곽이 나오면 공개할 거고요. 대신에 이제 저희가 그 뭔가 행사할 때 아마 약간의 비용이 들지 않을까 싶은데 저희가 다 받은 비용은 다 도네이션 하는 걸로 할 거니까 저희를 좀 후원하는 입장에서 한번 기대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